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에스더서를 마치고 욥기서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욥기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선한 욥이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욥기의 서론과 배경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주권을 인정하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죠. 욥의 이름은 미움받는 자, 회개하는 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가 살아온 인생을 우리가 그 이름으로 볼 수가 있겠죠. 욥은 역사적인 인물이고 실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14장에도 그의 이름이 인용되어 있고 신약에는 야고보서에서 5장에 그의 이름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욥기가 쓰여진 연대는 아브라함이 살았던 시대, 족장시대, 약 BC 2000년경의 그런 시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칭으로 족장시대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전능자 또는 후대에 많이 가장 사용되는 엘로힘, 여호와보다는 엘로힘을 많이 사용해서 모세시대 이전에 이 말씀이 기록되었다. 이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 외 족장시대에 족장들이 가문의 제사장 역할을 수행했는데 욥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유목민이라는 삶을 보면서 아마 아브라함과 비슷한 시대, 그때 사람이 아닌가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욥은 부자였습니다. 또 경건한 신앙을 가진 의인으로 인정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고난을 주셨고 욥은 그 이유를 알지 못해 당황하고 또 하나님께 원망했던 연약한 인간의 모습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의인 욥이 고난당하는 모습을 통해서 고난의 원인에 대해 우리도 의문을 갖고 있지만 분명한 해답은 얻지 못하는 것이죠. 욥도 고난을 겪고 난 후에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의 이유는 분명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보면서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과 인간에 대해서 절대 주권자로서 통치하시며 또 하나님의 결과는 반드시 유익하고 우리를 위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배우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욥기서의 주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유한한 우리 인간에게 당신의 뜻을 반드시 이해시킬 필요가 없으세요. 아니, 하나님께서 설명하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무능하기에 미련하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의미를 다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귀한 사실을 믿고 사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으로 충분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것을 요약하면 하나님의 신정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가에 대한 하나님 마음대로의 통치와 다스림, 그러나 결국 우리를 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을 믿음으로 믿는 것, 바로 이것이 욥기의 교훈이고 욥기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다만 우리 유한한 인간은 절대로 무한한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할 수 없으며 다 깨달을 수 없지만, 그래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창조자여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고 모든 역사가 결국 선으로 인도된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그 믿음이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욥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교훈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욥기에서 나오는 욥과 세 친구 또 엘리후의 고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인도하시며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 인간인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능력 앞에, 그 전지하신 은혜 앞에 머리를 숙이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그 놀라운 역사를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욥기의 긴 말씀을 배우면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놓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순간에 내가 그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감사하는 인생이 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욥을 깨달은 우리의 믿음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하나님의 선하신 결과를 받아들이는 순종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